네, 안녕하세요. 카메라 렌즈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 실시간 스트리밍을 하고 있습니다. 카메라에 직접 삼각대에 장착을 해놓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일반 카메라들은 이 렌즈 조정 부위가 있죠. 이렇게 돌리면서 렌즈를 조정을 하고요. 그리고 CCTV 카메라인 경우는 이런 가변 렌즈가 있어요. 이 가변 렌즈를 이렇게 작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줌인 및 와이드를 조정을 해 가면서 카메라 각을 잡습니다. 자, 저도 외부에서 실시간 지금 방송을 청취하면서 다른 지금 아이디로 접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실시간 방송에 참여하기 위해서 아이폰으로 지금 자, 지금 실시간 제가 방송하는 모습을 직접 지금 제가 확인을 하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삼성 카메라 렌즈, 카메라 렌즈, 가변 렌즈입니다. 그래서 이 가변 렌즈는 이와 같이 이 줌인 및 이 와이드를 설정하면서 카메라 각을 잡고요. 그리고 이건 삼성 카메라 적외선 카메라입니다. 적외선 카메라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적외선 LED가 있죠. 그리고 적외선 센서가 있습니다. 이 부위에 보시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작동이, 나사를 살짝 풀고 이렇게 움직이는 걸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오죠. 렌즈가 이렇게 돌릴 수가 있고, 이거는 이제 줌인, 그리고 이거를 이제 또 풀면 이건 또 와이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zoom in wide를 조정을 하면 해상도가 이 카메라의 설치 장소에 맞게 딱 맞아 떨어지게 될 겁니다.
카메라의 설치 장소에 맞게 딱 맞아 떨어지게 될 겁니다.
지금은 이 적외선 방수 카메라가 되겠고요.
이거는 이 적외선
요새 IP 카메라가 많이 쓰이죠.
되겠고요.
이건 고정형 IP 카메라입니다.
요새 IP 카메라가 많이 쓰이죠.
이처럼 렌즈를
이건 고정형 IP 카메라입니다. 이처럼
탈착해서 다른 pinhole 렌즈로 이렇게 장착을 해야 되겠다.
탈착해서
그러면 이 부위에 pinhole 렌즈를 이렇게 삽입하면 되겠죠.
pinhole 렌즈로 이렇게 장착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 위에 이렇게 하면
그리고 이제 회전형 강아지 카메라 마찬가지입니다. 이걸 분해를 하면 이와 같이 됩니다. 이게 안테나, 메인보드,
이걸 분해를 하면 이와 같이 됩니다. 이게 안테나, 메인보드,
카메라 보이죠? 네, 이 카메라도 렌즈를 이처럼 떼서 이번에는
카메라 보이죠? 이 카메라도 를 이처럼 떼서 이번에는
192도짜리 어한 렌즈입니다. 어한 렌즈 이 부분을
192도짜리 어한 렌즈입니다. 어한 렌즈 이 부분을
장착하시면 천정 부위에 이게 장착이 됐다 그러면 360도 커버가 됩니다.
장착하시면 천정 부위에 이게 장착이 됐다 그러면 360도
한 10평, 20평 미만 업소에서는 이 어한 렌즈를 쓰면 카메라 4개를 다는 거와 거의 흡사합니다.
한 10평, 20평 미만 이 어한 렌즈를 쓰면 카메라 4개를 다는 거와 거의 흡사합니다.
천정 부위에 장착하시, 벽면에서 보시면 약 180도 이상 192도까지 이 렌즈는
천정 부위에 장착하시면 벽면에서 보시면 약 180도 이상 192도까지 이 렌즈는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약간 왜곡은 치죠. 이게 볼록 나와 있습니다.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약간 왜곡은 치죠.
렌즈가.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게 볼록 나와 있습니다. 렌즈가.
마지막으로 지금은 제가 이제 유튜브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직접 이 카메라의 적외선 카메라에 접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보면서.
접속 방법은 어플에 들어가시면 접속을 하실 수가 있는데, 자, 회전이 일단 다른 부분 다 종료를 하고 어플에 들어가셔서 이미 저는 어플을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인터넷에 외부에서 스마트폰으로 접속을 하게 되겠죠. 접속을 하면 이처럼 뜹니다. 바로 지금 제가 설명드린 그 영상을 이 카메라가 바로 잡아서 이처럼 지금 영상을 뿌려주고 있습니다. 지금 상하가 반전됐네요. 자, 이 부분이 윗면입니다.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이처럼 사무실에서 직접 지금 시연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 부분에 초점이 좀 덜 맞았다, 안 맞았다 그럴 경우는 자, 이 렌즈 역시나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을 이처럼 좌우로 이렇게 돌리면 디테일하게 그 해상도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리에 따라 렌즈를 회전을 시키면 이렇게 정교하게 해상도에 맞게 이렇게 조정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가변 렌즈 또는 pinhole 렌즈 그리고 어항 렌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다음에도 시간 나는 대로 실시간 스트리밍을 할 예정입니다. 우측 하단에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알림 메시지를 클릭합니다. 알림을 클릭하시면 저는 지금 다른 계정으로 들어가서 이처럼 지금 유튜브 알림 메시지를 받아서 제가 유튜브 스트리밍을 시작하게 되면 바로 이 알림 메시지가 뜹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바로 이렇게 클릭을 하면 7분 전부터 지금 방송이 되어 있네요. 그럼 이처럼 실시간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되어 있네요. 이처럼 실시간으로
약 3초 정도 딜리버리가 생기네요.
보실 수가 있습니다. 3초 정도 딜리버리가 생기네요.
굉장히 현실적으로 이처럼 직접 실시간 방송을 보실 수가 있으니까 굉장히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좋은 정보가 될 수 있고요.
현실적으로 이처럼 직접 실시간 방송을 보실 수가 있으니까 굉장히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좋은 정보가 될 수 있고요.
제가 성심성의껏
제가 성심성의껏
아는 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는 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버튼이 우측 하단에 있어요.
그리고 구독 버튼이 하단에 있어요.
스마트폰이나 PC에 구독 버튼을 클릭하시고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스마트폰이나 PC에 구독 버튼을 클릭하시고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이 늘어날수록 제가 힘이 납니다.
구독이 늘어날수록 제가 힘이 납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오늘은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8분 43.